싱가포르에 아이스링크가 두 곳이 있습니다. 한 곳은 주롱에 있고 한 곳은 칼랑에 있습니다. 칼랑에 있는 곳은 2시간 기본에 12살까지는 15불이고 어른은 17불 50이에요. 스케이트를 타지 않는 보호자도 입장료 3불을 내야 합니다. 장갑도 꼭 가져가셔야 해요. 장갑을 가져가지 않으면 2불 50에 구매해야 하는데 퀄리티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. 표를 구매하고 들어가서 스케이트를 빌립니다. 스케이트 빌리는 곳 왼쪽으로 캐비넷과 스케이트 갈아 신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물개처럼 생긴 것은 따로 빌려야 하는데 어린아이들을 앉히고 뒤 꼬리 부분을 밀면서 얼음을 탈 수 있습니다. 평일에 갔더니 텅텅 비었어요. 덕분에 누구랑 부딪힐 걱정 없이 마음껏 스케이팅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아이스링크 앞에 벤치에 앉아 있었어요. 여기도 추워서 보호자도 두꺼운 옷을 꼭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. 넘어지면 장갑이 젖기 때문에 기왕이면 방수가 되는 장갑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들이 추워하지는 않았는데 손은 굉장히 시려했거든요. 120cm 이하 아이들은 지지대를 이용할 수 있는데 이날은 어린아이들이 없어서 수빈이랑 텐비도 이용해 보았어요. 가져간 간식도 먹고요. 한참을 더 돌고 이제 돌아가려고 나왔는데 스케이트 빌려주시던 할아버지께서 오시더니 마법을 보여주셨어요. 1층에서 책이랑 장난감 판매하는 거 구경하다가 점심 먹으러 파스타마니아로 갔습니다. 저희가 가끔 이용하는 탬피니스 파스타마니아는 항상 많은 사람들로 붐벼요. 그래서 주문하기도 힘들고 계산하려고 해도 줄을 서 있어야 하는데요. commons SG라는 앱을 사용하면 주문 및 계산이 모두 앱으로 가능합니다. 앱에 들어가서 파스타마니아를 클릭하고 원하는 음식을 주문합니다. 주문 마지막에 테이블마다 적혀있는 테이블 번호를 적고 결제를 하면 음식이 배달되어 옵니다. 게다가 주문액의 10%를 적립해서 다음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날도 음식 먹고 아이스크림 나중에 시켜 먹을 때 적립되었던 4불을 사용했어요. 너무 더워서 쌀쌀한 날이 그리울 때 아이들 데리고 아이스링크 한번 다녀오세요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